안녕하십니까. 네, 김제의 아들 뮤지컬 배우 이수영이라고 합니다. 이수영이라고 합니다.
이수영! 와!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김제의 자랑 한 번만 더. 아까 그거 했던 거 말고.
아, 김제 자랑. 아, 김제 자랑. 저희 뭐야, 들꽃교회, 그리고 들꽃에 작은 도서관이 있거든요. 또 작은 도서관 그것도 제- 굉장히 자랑거리 중 하나고, 네, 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김제의 자랑거리인 것 같습니다.
도서관. 오케이, 와.
네, 유쾌한 멘트치고는 아주 좋았어요.
네네.
네.
여기서 이제 퀴즈 들어갑니다. 이제 이수영 씨께서 보여주실, 이수영 배우님이 보여주실 이제 춤이 있는데요. 춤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유명하게 만든 춤이 있어요. 많은 춤을 유명하게 만들었죠. 그 중에서 하나인 것을 객관식 세 개만 낼게요. 일 번 브레이크 댄스, 이 번 팝핀, 삼 번 문워커. 정답! 아, 정답, 정답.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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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나오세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삼 번 문워커 이거 했죠? 해보세요. 문워커. 오! 자, 그러면은 우리 선물 축하합니다. Dangerous 한번 한번 감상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Dangerous 세계로 빠져보시죠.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에요, Dangerous. 자, 큐 주세요. 다 박수! 오, 소리 질러! 김제의 아들. 에이! 뭐야? 이거까지예요? 아니, 왜 맛배기만 보여주신 거예요?
이야, 네.
에이, 자, 다시 한번 박수 주실까요? 너무 잘 치시죠?
예, 우리 김제 아들 이수영 배우님이었는데요.
네.
야, 이렇게 잠깐 흥을 돋궈주시고 또 다음 아주 감성적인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해요.